쟁을 하면서 열두 시간 넘게 플레이를 하면서 진짜 옛날 천구백 년대 이천 년대 포맷이 아니란 말이야. 지금은 바뀌었단 말이야. 사람들이 모바일에서도 쟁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런 리스크를 걸고서 내가 아이템을 먹었다고 가정을 하자. 그럴 만한 가치가 있냐는 거야. 이게 중요한 거거든. 옛날 피씨 게임에 뭐 하나 먹으면 뭐 현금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바로 팔렸단 말이야. 맞잖아. 일반 몬스터 필드에서 몬스터를 잡으면 뭐 열두 시간 사냥을 해서 뭐 이런 아이템이 열두 시간 기준에 하나가 나와. 그래서 A라는 방패를 먹었어. 그러면은 그게 먹자마자 현금으로 사람들한테 팔면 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가치를 바로 했단 말이야. 뭐 게임 막 하다가 게임이 알피지가 지루하고 재미없거든. 사냥하는 게. 열두 시간 녹아야 되더니 하나 먹었어. 그래서 바로 거래 사이트에 올렸더니 바로 이십만 원 꽂아줘. 이런 재미로 원래 엠엠오알피지 한 거거든. 근데 엔씨 게임들이 그걸 망친 게 뭐야? 전부 다 팔아먹고 전부 다 보스템에서만 좋은 거 나오게, 보스템도 나오지만 나오는 비율을 줄이면서 전부 다 팔아먹었단 말이야. 유저가 먹어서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을 전부 다 자기네들이 팔아 해치웠어. 그러면서 그 예전에 엠엠오알피지, 알피지들의 감성을 지금까지 하락을 시켰단 말이야. 근데 이걸 가지고 다시 피씨 엠엠오알피지의 예전 감성을 끌어올리려면 이런 포맷으로 나오면 안 돼. 솔직히 말하면, 냉정하게 말하면 차라리 돈을 안 벌 거라고 생각했으면 옛날 포맷으로 나오는 게 옛날의 걸 다시 가져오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 유저들끼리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되는데 어차피 지금 야송토이, 뭐 탈 거, 뭐 싸다 확정형이라고 하지만 그거 지금 다 사라는 거거든. 우리가 옛날에 피씨 게임 할 때 뭘 사서 했는데 부족하면 아데나 정도밖에 안 샀어. 그치? 근데 여기는 재화도 골드라는 재화와 루센트라는 재화, 루센트라는 재화는 게임 인게임 내에서 사라. 모바일 게임 포맷과 뭐가 다르냐는 거야. 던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온 이 던전의 포맷은 이천 년대 어, 아까 가장 불소랑 많이 닮아있다고 얘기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발전된 부분을 찾을 수가 없다는 거야. 왜? 패턴이 내가 보기에도 어렵지가 않아. 어, 그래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어, 그런 피씨 게임의 패턴들, 오히려 모바일 게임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이다 라는 생각을 하니까 높은 점수는 못 주겠다는 거지. 하지만 뭐 여러 명이 모여서 같이 플레이를 하면 재밌을 것 같기는 해. 하지만 점수로 따지고 평가로 따지면, 어, 이게 진짜 굉장히 잘 만들었다, 패턴 잘했다, 오 이거 좀 기대된다, 이 정도는 아니라는 거야. 아니, 나올 거예요. 오늘 던전이나 레이드나 다 공개가 될 겁니다. 던전이, 어, 패턴들이나 그런 기믹들이 로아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던전인지 한번 봐야 되거든요. 아, 이 누나 오래 한다 진짜. 소림이 누나 진짜 오래 한다.
뭐 없네 많이 사람들.
올라오세요. 와, 이분 좋았어. 열정 있어요.
제가 현장 갔다 왔잖아요.
열정으로 막 드리는 거예요?
이 정도 많은 건 뒤에 하나도 없네.
오, 돈 얻고 싶은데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셔야 되는데.
없어. 내가 첫날 갔을 때도 없었어. 자, 지금 주가 좀 확인해봐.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사실 우리가 저도 약간 제 이런 분들 입장에서 크게 제일 크게 외쳐주셨어요.
이십사만 사천 원 마이너스 이 점 구팔 퍼센트. 아, 내 주식을 안 해가지고 오늘 토요일이야? 미안.
동안 기다려왔던 엔씨소프트의 신작 피씨 엠엠오다.
이게 무기가 일곱 개잖아. 만렙 찍고 계속 다 키우라는 거야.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이거 던전 잘 나와야 된다 이거. 안 나오면 이거
재밌게 봐주세요.
어, 예.
나락이다 이거.
네.
어제 택진이 형이 와가지고 피브이피 위주라고 인터뷰했나 보네.
사실 우리 안정욱 피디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시연을 도와주시는 분들이 사실
스킬 유아이가 변했어?
탑은 이제 일반 instance 던전이고요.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원래 그 기믹이라는 게 리니지 게임에선 필요가 없어.
사실 근데 티엘만의 전투 뭐 플레이 대체 어떤 모습일지 어떤 보스들이 뭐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는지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말뚝이거든? 어, 돈 많이 쓰면. 네, 피씨 게임에서는 기믹이 진짜 중요하거든.
네.
얘네들이 피브이피를 원래 중점으로
미로, 죽음이 다가오는 미로라는 스테이지입니다.
네.
내세우다가 지금 바뀐 거거든.
그래서 이 첫 번째 보스 그 부분도 기대가 좀 많이 되는데요.
피브이라고. 피브이의 컨텐츠가 되기 시작하면 매출이
네.
오.
줄어.
일단 뭐 무기 시스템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좀
피브이피의 컨텐츠가 메인이 되면 매출이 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양손검이랑 석궁입니다.
양손검 같은 석궁 같은 경우에는 기동력이 굉장히 빨리 빠져나갈 수 있게
무기는 다 쓸 수 있어요. 그냥 일곱 개. 야, 이거 블소투에 있는 던전 느낌이랑 굉장히
네.
까지.
비슷하네. 블소투 모바일에 있는 던전 느낌이랑.
그래서 이제 바로 달려들면서 무기를 교체하면서 계속 싸우고
어, 지금 보라색으로 이렇게
어.
아,
들어가는
퍼펙트.
아마 블소투 해보신
요 그런 스킬도 있네요.
예, 저 스킬은 이제 그 방어 스킬로 이제 방어를 하면은 추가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스킬입니다.
분들이 아마 느끼시기에는 모바일 버전에 나왔던 그 던전 구성과 너무 흡사합니다. 이거 똑같아요.
그래서 가드를 잘하면 상당히 밀쳐낼 수가 있네요.
음.
예, 예, 맞습니다.
다시 야성 변신을 통해서 빠져나가는데 길 찾는 것도 굉장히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미로가 반복될수록 이제 점점 미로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근데 블소투 같은 경우는 돈 찍누거든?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이제 클리어하는 게 중요한데,
패턴이 있긴 한데.
네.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정해진 시간 안에 제한된 시간에 이제 빠르게 딜을 해주는 게 중요한 보스입니다.
그러니까 반복이 될수록 미로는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
예, 좀 복잡해지고, 예,
예. 그러나 미로가 점점 더 복잡해진다.
예,
네.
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계속 무기 교체, 방어 스킬, 퍼펙트가 지금 떴어요.
예, 아, 예,
방금 전에 패링 같은데요?
이후에 마무리까지.
패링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와, 여러 가지
자, 빠르게 클리어를
던전에.
패턴들을 어, 이 돌파해 나가는 그런 재미가 좀 있겠네요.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십일 층을 저희가 좀 확인해봤는데요. 십팔 층으로 바로
십팔 층.
야, 딱 한 층밖에 안 보여.
넘어서 가보도록 할 텐데요.
아, 십팔 층.
십팔 층에
십팔 층, 예, 불꽃 사막 마법사라는 이제 보스고요.
네.
예, 지금은 이제 장군과 단검 조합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기들을 좀 조합하는, 아, 이런 것도
저는 그냥 블소투의 던전과
예,
좋을까요?
상당히 비슷해요.
하셔도 좋죠.
지금 모바일 버전으로 나와 있는.
어, 예.
무기 조합을 통해서 이 스킬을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잡아내는 게 핵심인데요.
어, 거기서 좀 가져오지 않았나.
자, 그 사이에 경기 좀 끝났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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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가 원거리
오른쪽에서 불꽃이 나오거든요.
어, 그러네요.
그래서 불꽃을 나중에 잘
보스네.
어,
이용해야 됩니다. 지금은 잘 피해야 되고요.
아까 십일 층이랑은 확실히 좀 달라요.
예.
어, 계속 따라 붙으면서 이 패턴을 읽어야 되죠.
예.
자, 들어오는 건 방어 스킬 통해서 받아치고 있어요. 자, 이제 옵니다.
자, 근데
어, 저 피해.
불꽃 와요.
불이 오고 있죠?
지금 방어로 막아야 되는 스킬이고요.
아, 왜 이렇게 똑같냐 블소투랑.
네. 퍼펙트하게 잘 막아냈고.
그렇죠. 자, 중앙 쪽 불꽃 계속 뒤로, 어, 위치 바꿔서 중앙 쪽으로 왔어요.
아, 가운데로 갔죠?
네.
예, 이때는 이제 보시면 이제 광역 패턴 쓰는데 지금
폼을 바꿨.
어,
이제 소용돌이랑 겹치면은 공중에 뛰어오를 수 있게 됩니다.
아,
네, 어,
그래서 그때는 불꽃을 맞아야 되고요.
그래서 저 불이 뛰어가는군요.
예, 저렇게
아.
블소투랑 너무 똑같은데?
이제 불이 없는 쪽으로 착지를 해서 떨어져요.
저 패턴들이 너무
네.
근데 지금 거의 뭐 피자 모양으로 이게
똑같은데?
예.
지금 굉장히 넓은 공격 그 구역에 불이 올라왔는데 저걸
음.
어.
피하지 못하면 데미지를 엄청나게 입는 거군요.
예, 죽죠.
아, 죽는군요.
<laughs>
어.
<laughs> 네.
그래서 활공 변신을 통해서 최대한 이걸 피해야 되고 이렇게 핵심 패턴들을 읽어내야 되네요.
불소랑 거의 똑같아 패턴이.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체력 좀 빠진 상황에서 자, 앞으로 달려들고요.
음.
네.
와, 지금 불꽃 오죠?
자, 불꽃 다시 왔어요.
한 번 더. 자, 중앙 쪽으로 왔어요.
또 가운데로 왔죠.
어, 불 찾아, 불 찾아, 불 찾아,
소용돌이가 생.
어, 뒤로. 어, 회오리랑 여기 뛰어야죠.
소용돌이, 소용돌이. 자, 탔습니다.
네.
음.
자, 이렇게 활공 변신 통해서 착지까지.
그러니까 기믹이 딱 모바일 게임
와, 굉장히 무시무시해요.
근데 이게 그럼 왜 소용돌이를 타는 건가요?
블소 투에 있는 기믹이랑 똑같아요. 예.
라고 하면 어쨌든 폼을 변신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공중에 떠야 되니까
네.
네.
저 밑에 이제 깔리는 것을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예.
공중에 떠야만 새로 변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부러
네. 와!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거든요.
소용돌이를 이용한다.
그냥 모바일에서 볼 수
네.
네.
있는 그런 기믹이, 기믹이거든요.
십팔 층까지 클리어를 해냈고 중간중간에 긴장되거나 그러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모바일, 모바일 블소투 현재 지금 나와 있는 게임 중에
너무 말씀 잘해주셔서.
아, 이거 엄청
그러니까요.
블소투에 던전을 가잖아요.
긴장해가지고 지금.
네, 아,
저거랑 굉장히
아, 어,
긴장했어요.
흡사합니다.
긴장하시는
어, 하시는 거예요?
싱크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정도예요? 어, 지금 전혀 기...
이제 보스가 아, 이거 뭐 하겠다.
안 어려워, 안 어려워. 저 정도는 안 어려워.
위해서 그리고 어, 상대방의 공격에 좀 카운터를 치는 방어 스킬까지 그 중간중간에
아, 모바일 블소는 현질력으로 저거 커버가 가능한데 얘는 피씨 게임이잖아.
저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자.
야야, 뭘, 뭘 보여줬다고 벌써 행운권으로 막 뭘 보여준 거야?
네. 자, 이번에 함께
다 기자들, 앞줄은 다
쓰시면
있어요.
기자들이고 육 인 파티,
차리칼입니다.
예, 맞습니다.
육 인 던전. 이거 진짜 중요하다.
이제 저주받은 황무지라는 이름의 육 인 플레이하는 instance 던전입니다.
이거 진짜 육 인 던전 이거 망하면 할 말 없다. 일 인 던전은 그러려니 하는데 이거 진짜
파티로 플레이하게 되고요.
네.
중요하다.
그래.
지금 이제 스킬 세팅하고 있는 화면이 잠시 나오는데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두 개의 무기에 이제 어 스물네 개의 액티브 스킬과 그리고 열여섯 개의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어.
이 중에서 이제 액티브 스킬은 열두 개, 그리고 패시브 스킬은 여덟 개를 골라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어? 오.
딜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구시가 그랬거든.
보통 이제 일 무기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야, 이거 진짜 중요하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죠.
출발합니다.
어, 이거 저는 이렇게 변신해서 날아가는 모습이 너무 멋져요. 자, 어? 여기는 삼각 기둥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블소 느낌. 와,
예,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에 이제 균열 같은 게 있어요. 빛나는
그러네요.
네.
저 균열에 이제 닿으면은 스턴이 걸려요. 그래서 스턴이 걸려서 이제 광역 공격에 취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밟으시면 안 됩니다.
오. 네. 그래서 하나 들어가서 지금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고, 어, 다른 파티원들은 뒤쪽으로 가서 뒤를 퍼붓고 있네요. 역할 분담.
예, 지금 그리고 이게 진영이 상당히 중요한 전투인데 계속해서 이제 보스가 광역 지뢰를
네.
불소야 불소.
설치를 하기 때문에 적당한 간격을 벌, 지금 보시면 이제 예, 적당한 간격을 벌려주시고
네.
그러네요.
이렇게 플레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서도 계속해서 터지는 이런 구간들이 펼쳐지고 있고요.
어. 자, 이 장면.
지금 보시면 이제 예,
빨간색 징표.
빨간색.
붉은색 징표 같은 게 걸려 있는데 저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예, 지금
네.
오.
이렇게 이제 붉은색 데미지 존이 생기고 저 근처에 가면은 이제 끌려가게 됩니다.
아, 저렇게.
네. 그 파티원에게 데미지 주지 않게 위해서는 빨간색 징표가 있으면 빠져야겠네요.
예, 예. 지금 이제 브레스 패턴인데 지금 보시면은 균열을 끄는 장면이 잠시 나왔어요.
네. 어?
네네네.
네.
균열을 꺼줘야지 이제 그 브레스가 이제 백팔십 도 정도 돌기 때문에 예, 그 이제 피하려면은 미리 균열을 꺼줘야 됩니다.
어.
아, 그러니까 내가 이 균열을 그냥 넘어가고 싶다고 넘어가지는 게 아니라 저런 식으로
아까 마나 얘기하셨는데 위에
예.
팽팽을 해주고 그리고 넘어가야 되는 거군요.
보면 마나가 그렇게 많이 딸지 않아요.
예, 브레스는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라색 징표가 달리거든요.
어.
그 보라색 징표가 걸린 사람한테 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넘어갈 수 있도록 미리 가가지고 다른 파티원들이 꺼주셔야 됩니다.
네.
어, 그러면 협동 플레이가 진짜 굉장히 필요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피지컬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징표에 따라서. 그래서 징표가 없을 때는 이렇게 뒤를 좀 몰아놓고 있고요.
보라색 징표, 보라색 징표
보라색 징표 나오죠?
어, 떴어요.
나왔죠? 예.
자,
예. 저 사람을 향해서 이제 브레스를 쏘기 시작하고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네. 우와.
어, 저 맞으면 안 되는데 저렇게.
어, 뒤로 쭉 빠지고 있고 뒤에서는 개필.
어, 그래도 잘 피하셨어요.
예. 예, 좀 더
<laughs>
네.
맞았으면 죽었을 텐데.
네, 네. <laughs> 아, 우리 안정욱 피디님이 죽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laughs>
어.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근데 어쨌든 그러면 내가 머리에 뭐가 징표가 생겼다. 그럼 팀원들 지금처럼 빨간 징표가 있어? 그럼 빠르게 바깥쪽으로 빠져주고 이런
맞습니다.
네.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죠. 징표에 따라서 역할 분담이 잘 되고 있고 이번엔 자, 데미지 들어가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보스 피가 이제 빠지기
네.
네.
시작하면서 저 광역 패턴을 좀 더 자주 그리고 좀 더 많이 쓰게 됩니다. 이제 붉은색 표 같은 것도 두 개씩 쓰게 되고요.
어.
브레스도 이제 두 번씩 연달아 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체력이 다르면 다를수록 약간 좀 더
그래도 레이드 중에 좀
예, 맞습니다.
광폭해지는 아, 이런 느낌이네요.
어려운 걸 지금 보여줬을 거 아니야.
패턴
그치?
또 브레스 쏘고 있죠.
바뀌고 지금 더 난이도가 높아져요.
자, 브레스, 네. 우악 하는 아, 이런 모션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일차적으로 다 같이 좀 모여서
그나마 패턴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를 지금
네.
균열을 깨고 넘어가는.
시연해서 보여줄 거 아니야.
오.
음.
체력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더 강해진다는 말씀인데, 어, 여기서도 브레스.
어, 브레스.
브레스 이제 두 번 연속 쓰죠.
네.
어, 근데 균열이, 균열이, 균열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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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이번에 와, 와, 와.
어휴.
네, 체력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번 더.
예, 아,
자, 지금 여기 스킬. 자, 피하고. 자, 그래도 이제 파티원들 전원 생존 중.
음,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좀 시연하시는 분들 긴장했나 보네요.
네.
<laughs> 제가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거든요.
이 정도로 위험한 적이 없었는데
원래는 어, 좀
와, 둘.
생기죠.
균열을 무너뜨려야 되는데,
예.
에이치피가 낮아지니까 더 강력해져요.
써야 되는데. 예. 자, 지금 또.
집중력. 클리어할 수 있나요?
야, 구씨한테 탱커 시키면 되겠다, 씨.
거의 다 잡았습니다, 이제.
예, 체력 많이 빠졌어요.
아, 거의 다 잡아낸 것 같아요.
예.
폭딜 찔러놓고 마무리.
저는 패턴을 진짜 잘 외워요.
필라멜까지 하나 잡아주나요?
저는 한 번 보면은 거의 복사 수준으로 패턴 외워서
야, 샤이카 끝까지
잡았어요.
잡아냈습니다.
와, 진짜 중간중간에 그 브레스 나왔을 때 위기가 살짝 있었습니다만
저 패턴충이라서 패턴 잘 외웁니다.
예.
여기는 모두가 하나.
<laughs>
오늘 우린 무조건 살아야 된다는 개발자님의 마음가짐이 느껴졌어요.
음.
아니 근데 그거 사실은 균열을 일반적으로는 넘어갈 텐데 거기에서 다 맞으시는 모습을 보고
예.
아니, 나도 그 지금 그걸 봤는데 무기가
안정욱 피디님이 막 웃으셨어요.
아, 진짜 긴장했는데.
스위칭하는 그건데
어, 네, 그렇죠, 그렇죠.
할까봐.
무기에
<laughs>
어,
스위칭을 하면서 쓰시는
네.
진짜 그래도 결국엔 해냈어요.
분들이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응? 아니요, 논타테킬 아닙니다.
그러니까 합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봐 보면
던전은 모르겠어요. 근데
예, 무기 조합도
되는
원래 테스트
중요하고 그리고
예.
버전에선 자동이 들어가 있어서 자동 타켓 잡혔거든요.
이제 기믹을 이제 파괴하기 위해서 각자 역할.
맞고 이제 방금처럼 이제 브레스를 이제 피하면서 도, 도망가야 되는.
어, 근데 이거 때리는 거 보면은 타켓을 잡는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구시말로는 힐러가 굉장히 힐량이 높아서 중요하다고 얘기했거든.
뿐만 아니라 보스의 패턴들을 분석하는 그런 재미들을 저희가 느껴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네.
자, 그러면요.
힐러의 역할이
네.
또 여러분들 재밌게 좀 지켜보고 계시니까 선물 또 드려야지.
지금 필요가 없어. 저 지금 캐릭터들의 장비가 얼마나 좋게 세팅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은 힐러들의 역할이 거의 안 보였거든?
아, 드려야죠. 선물 타임입니다. 자, 안정욱 피디님과 함께 예, 다시 한번 선물을 드려보죠.
존나 내가 냉정하게 얘기하면 엔씨가 피씨게임 되게 오랜만이잖아.
그래서 먼저 이번에는 뽑.
블소 투 정도의 퀄리티? 블소 지금 현재 나와있는 블소 투 모바일 정도의 퀄리티로 보시면 되고, 뭐 기믹들을 전부 다 보진 못했지만 어, 타켓칭이 이거는 젊은 사람을 타겟팅해서 나온 패턴이 아니고요. 약간 나이든 삼십 대 이상이나 사십 대 분들이 좀 깨기 쉽게 해놓은 패턴의 난이도가 어렵지가 않다. 기믹의 난이도가 어렵지가 않다. 저도 노땅이잖아요. 저런 거 뭐 발가락으로 깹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평가일 수도 있는데, 어, 그러니까 제 느낌이니까, 제 느낌으로 만약에 저보다 더 어려운 던전들이 있겠죠. 있는데 저 정도 수준이라고 하면 시연에서 분명히 그래도 패턴이 좋은 보스들을 보여줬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저 정도 급이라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접근성적으로는 게임을 잘 못해도 뭐 옛날처럼 뭐 개 쌍욕 먹으면서 에이 비용신아 너 힐 똑바로 안 하네 이런 말까지는 안 나올 것 같다. 파티 던전은 욕하는 게 제맛이거든요. 각자의 역할을 각자가 수행하지 못했을 때 거기서 나오는 현타감과 괴리감 이런 것들이 재밌는 기믹이거든 원래. 뭐 지금 여섯 명이 들어갔지만 여섯 명의 그 개연성들이 나눠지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딜만 한 명 지금 딱 봐도 그냥 탱커 한 명 딱 박아놓고 템피 한 명이 어그로 먹으니까 전부 다 원거리로 바꿔서 기본 패턴 피하면서 뒤에서 딜만 했잖아. 딱 모바일 포맷에 어, 그 정도 수준이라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어, 여러분의 생각은 다른지 모르겠지만 나는 또 게임을 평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냉정해야 되거든. 평가는. 어, 게임을 재밌게 하는 거는 일반 유저의 입장인 거고 나는 평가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른 게임과 비교했을 때 냉정해야 되거든. 평가는. 물론 게임에 들어가면 나도 재밌게 하겠지. 어제 그저께 택진이 형이 현장에 왔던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택진이 형이 인터뷰할 때 피브이피 중심이다라는 얘기를 했어. 택진이 형이. 근데 오늘 안종옥 님이 오셔가지고 피브이피가 아니라 우리는 피브이이가 강점이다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 오너와 밑에 있는 사람의 얘기가 다른 거거든 지금. 이게 피씨 게임이다 보니까 피브이의 컨텐츠가 굉장히 강해야 되거든. 근데 엔씨 같은 경우는 피브이피 one tool 회사란 말이야. 이거를 좀 중화를 시키려면 우리의 지금 가지고 있는 피브이피 컨텐츠가 굉장히 좋다라는 걸 여러분한테 보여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거든. 그래서 요 시연들을 요렇게 구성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어, 시연을 준비할 거면 일반인 시연도 있었어야 되는데 일반인 시연이 없다는 거야 지금. 일반인 시연이 있었으면 현장의 반응을 더 생생하게 느낄 수가 있거든.
일반인들은 딱 해서 재미없으면 그냥 빠져. 이게 마지막 레이드거든? 이게 이제 린, 린저씨가 보기에는 이제 딱 나오지.
제가 들었는데 일단 길드부터 좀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고, 피디님 그런데 오늘 레이드는 좀
피브이피는 욕먹을까봐 일부러 안 보여주는 거겠지. 어, 피브이피가 중심이 되겠지. 자, 브이파괴 이거 어디서 볼 수 있어? 리니지 투엠에서 볼 수 있어. 리니지 투엠에서 모바일 게임의 그 느낌이, 여왕개미 보스 처음 잡을 때 그 느낌들이 과연 이 피씨 버전의 느낌과 어떻게 다른지 보자고.
시작됐습니다.
네.
자, 싸움 나왔어요. 테벤트 보스.
음...
테벤트가 근데 아까 오른쪽 팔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확실히 오른쪽 팔이 왼쪽이랑 다르게 생.
예. 오른팔을 이용한 공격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팔을 부수면은 나중에 이제 패턴이 달라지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아, 그러면 플레이어들이 지금 오른쪽 팔을 좀 중점적으로 겨냥해서 공격을 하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테벤트 오른쪽 팔 쪽에 서서 공격을 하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팔이 타겟팅 돼가지고 팔을
어.
그냥 린저씨들이 보스 잡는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팔을 공략하기 위치 그쪽 방향으로 전부 다 잡아서 오른쪽
느낌과 굉장히 흡사하다 난 이거야. <laughs>
예, 맞습니다.
팔을 공략하고 있네요.
뭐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떤지 모르겠지만
네.
야, 이렇게
자, 점프!
기존 모바일 게임보다 뭔가 확실히 더 낫다, 이런 느낌은 솔직히 잘
점프. 자, 바로 뜨면서 이 착지 부분도 신경을 좀 많이 써줘야 되겠네요.
예.
모르겠다는 거지 나는.
아니 근데 점프했을 때 다 같이 새로 변신을 했단 말이에요. 이유가 있나요?
새로 변신 안 하면은 이제 낙사, 이게 낙, 낙하 데미지 때문에
아,
아, 나도 할 거고
아, 낙하데미지.
해결 들어가고.
자,
여러분
자, 디버프를
그리고
저도 할 거고요.
지금 이제 씻어, 씻는 거죠.
어, 테스트에서 일 등한
예. 아, 물로 씻어주면 없어지네요.
예, 맞습니다.
친구들과 벌써 팀을 꾸려놨어요.
아,
와.
예.
디버프가 생겨서 목욕을 하는 거군요.
예.
네.
예.
자, 외곽으로 빠져서 그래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도 눈치껏 지금 계속 해야 되는 거고요.
예. 저거를 이제 아, 지우지 않으면은 피랑 마나가 계속 빠지기 때문에 반드시
네.
아, 그래서 디버프를 빨리빨리 목욕을 시켜서 제거를 해야 된다.
지워주셔야 돼요. 예.
지금 칸이 어쨌든 테벤트의 체력과 그 밑에 작은 칸으로 또 체력이 또 있어요.
네.
예, 맞습니다. 저 작은 게 이제 그 오른팔의 체력입니다.
음. 그래서 체력을 골고루 오른팔 위주로 전체적으로 계속 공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패턴이 전혀 어렵지 않아요. 지금 보면
오, 자, 이런 기믹들. 와우.
제가 패턴을 한 번 보면 잘 외우는 편이거든요.
아, 저렇게 아예 밟아, 플레이어들을 밟아버리기도 하네요.
근데 패턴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피해야 됩니다.
네.
자, 위에
그리고 중앙으로 점프.
자, 다시 한번 점프!
뛰어내릴 때
그러면
피지컬은
다시 변신.
으로.
딸릴지 몰라도 패턴은 제가 잘 외우거든요.
저 스킬 같은 경우는 사실 테벤트가 땅에 착지할 때 바닥에 진동 데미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플레이어가 점프를 해서 바닥에 이제 지면에 닿지 않고 있으면은 저렇게 튀어오르지 않습니다.
근데 튀어오르지 않기 위해서 제때 스킬을, 뭔가 스페이스 써주는 아, 이런
오.
예, 맞습니다.
것들도 필요하고, 만약에 내가 못 썼다 그러면 점프해서
야서 이제 변신해가지고 빨간
어.
변신해서, 예.
으로 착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자, 오른쪽 팔. 자, 위에서 체력은 절반 정도 좀 빠진 상황이고요. 자, 이후에 보라 장판 위에 올라오는데요.
저게 이제 오른팔로 쓰는 이제 십자 패턴이거든요.
네.
저게 이제 팔이 부서지면은 다른 패턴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어. 어, 지금 팔 체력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자, 그럼 오른쪽 팔. 전체적인 체력과 오른쪽 팔을 나눠서 좀 때리고 있는데요.
아마 같이 하시면 재미는 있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자동만 많이 하시는 분들은 또 이 수동 게임들은 또 오래간만이거든요.
다시 한 변신. 와, 멋지네요. 다 같이 지금 날아오르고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자, 오른쪽 팔.
음, 저는
예, 저 또 이제 씻으러 가는 거고요.
어, 씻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 비가 내립니다.
예, 지금 아까부터 비가 오고
어, 비가 와요.
막상 해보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있어가지고 해자에 물이 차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비가 오는 경우에는 저렇게 그냥 다이빙했다가 바로 나올 수 있게 더 쉬워집니다.
어. 아, 그럼 물이 차면 디버프를 바로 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원래는 이제 길드 레이드에서는 이걸 이제 나오지 않는데
린저씨들은 난 이거 안 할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 세팅을 했습니다.
어.
잘 안 할 거라고
지금 오른쪽 팔이 이제 터지는데
아, 부서졌네요.
예상합니다.
예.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나요?
아, 이게 오른쪽 팔이 부서진
이게
예.
상태로 이제 잡게 되면은 그 잡고 났을 때 다른 보상이 추가적인 재료 같은 것들이 나와요.
기존의 피씨 유저층들을 흡수해야 되는데 기존의 피씨 유저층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흔한 게임이 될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오른팔을 부수고 공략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아,
문제 또 돈을 많이
네.
그럼 더 세진 것 같고 패턴이 좀 달라졌습니다.
쓰는 모바일 게임층을 유, 유입을
예, 이게 팔을
팔이
시키려면
부수니까 발로 이렇게 구르는 거예요.
발로 해요.
이렇게
그러니까요.
어, 리스크가 너무 크죠.
예, 데미지 존 같은 것들이 원형으로 주변에 많이 생깁니다. 훨씬
네.
어, 어, 아니 그러면 이게 팔을 공략하는 게 너무 빨리 공략을 하면 안 되겠는데요?
어중간하다가 둘 다 못 잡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
예, 사실은 그래서 최대한 늦게 죽기 전에 팔을 부수는 게 좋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런 그것도 전략이겠네요.
예, 예.
팔을 어느 타이밍에 떨구게 만드는지가요. 어우! 다시 한번 변신.
근데 테베트의 체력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서 뒤에 차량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
어, 그것도 보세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지금 무기가 바뀌는 애들이
네.
디버프가 걸렸어요.
없어요. 어, 그것도
어,
공격 공격 타이밍.
맞습니다. 다 원거리로만 조지고
맞아요. 여기 닿기만 하면 이제
네네네.
있어요.
가도.
근데 비가 오기 때문에 테베트 잡기 좋은 예예예.
그리고 이제 계단으로 안 올라와도 되고 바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예.
지면.
그러네요. 테베트 잡기가 좋은 날이 비 오는 날이네요.
네.
예.
자, 이거 좀 잡아내고 위에서 마무리까지 잡으면 길드.
이게 무기가 일곱 개인데
아, 잡았습니다.
와, 성공.
어,
야, 여기서 막 어, 떨어져요.
와.
changing에서 그 changing을 이용할 만한 그런 기믹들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지금 보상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길드 레이드에서는 또 어떤 보상이 주어지는 겁니까?
네.
길드 레이드는 이제 필드 레이드랑 기본적으로는 똑같은 보상이
음.
네.
네.
나오는데 뭐 드랍률도 다 똑같고요. 그런데 이제 그 거래할 수 없다는 점만 다릅니다.
어, 그런 차이점은 있지만 보상은 똑같다.
아, 거래할 수 없는.
예, 똑같습니다.
와.
음.
야, 저희가 좀 이렇게 정말 고생을 좀 많이 하셨어요. 이렇게 모두가 하나가 돼서 오늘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네.
설마 벌써 끝?
그러게요.
완벽하게 장시간
<laughs> 잠깐만. 보상에서 지금 뭐 나왔어요?
원래는 저거보다 좀 긴 시간
아까 보상 제가 못 봤거든요.
원래는 사실은 좀
뭐 나왔습니까?
좀 하고 있습니다.
그냥 길드 보스였지.
네, 벌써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거래되는 템들 먹으려면 그냥 족빠지게 싸우라는 거네 이거 지금.
런칭을 앞.
이름도 선정할 수 있고 그리고 외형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습니다.
막상 아재들이 하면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해. 뭐 모바일 블소도 저도 재밌게 했거든요.
그래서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사전 캐릭터 생성 여기서는 기다리고 있다가 먼저 제가 원하는 거 닉네임에서.
이십이일부터 사전 캐릭터 생성인데 그때 제가 또 방송 켤 거거든요. 여기서 피브이피를 안 보여준 거는 엔씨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의식이 피브이피 one tool로 해서 싸워가지고 아이템 경쟁하는 그런 게임들을 엔씨가 가지고 오거든. 근데 보여주면 욕밖에 안 나오지. 게임성을 보여줘야 되는데 피브이피를 보여준다. 니들 이거 싸워야 되는데 과연 피씨 게임에서 쟁을 하면서 열두 시간 넘게 플레이를 하면서 진짜 옛날 천구백 년대 이천 년대 포맷이 아니란 말이야. 지금은 바뀌었단 말이야. 사람들이 모바일에서도 쟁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런 리스크를 걸고서 내가 아이템을 먹었다고 가정을 하자. 그럴 만한 가치가 있냐는 거야. 이게 중요한 거거든. 옛날 피씨 게임에 뭐 하나 먹으면 뭐 현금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바로 팔렸단 말이야. 맞잖아. 일반 몬스터 필드에서 몬스터를 잡으면 뭐 열두 시간 사냥을 해서 뭐 이런 아이템이 열두 시간 기준에 하나가 나와. 그래서 A라는 방패를 먹었어. 그러면은 그게 먹자마자 현금으로 사람들한테 팔면 뭐 삼십만 원, 이십만 원 가치를 바로 했단 말이야. 뭐 게임 막 하다가 게임이 알피지가 지루하고 재미없거든. 사냥하는 게. 열두 시간 노가다더니 하나 먹었어. 그래서 바로 거래사이트에 올렸더니 바로 이십만 원 꽂아줘. 이런 재미로 원래 엠엠오알피지 한 거거든. 근데 엔씨 게임들이 그걸 망친 게 뭐야? 전부 다 팔아먹고 전부 다 보스템에서만 좋은 거 나오게, 보스템도 나오지만 나오는 비율을 줄이면서 전부 다 팔아먹었단 말이야. 유저가 먹어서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을 전부 다 자기네들이 팔아 해치웠어. 그러면서 그 예전에 엠엠오알피지, 알피지들의 감성을 지금까지 하락을 시켰단 말이야. 근데 이걸 가지고 다시 피씨 엠엠오알피지의 예전 감성을 끌어올리려면 이런 포맷으로 나오면 안 돼. 솔직히 말하면, 냉정하게 말하면 차라리 돈을 안 벌 거라고 생각했으면 옛날 포맷으로 나오는 게 옛날의 걸 다시 가져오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 유저들끼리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되는데 어차피 지금 야성토이, 뭐 탈 거, 뭐 싸다 확정형이라고 하지만 그거 지금 다 사라는 거거든. 우리가 옛날에 피씨 게임 할 때 뭘 사서 했는데 부족하면 아데나 정도밖에 안 샀어. 그치? 근데 여기는 재화도 골드라는 재화와 루센트라는 재화, 루센트라는 재화는 게임 인게임 내에서 사라. 모바일 게임 포맷과 뭐가 다르냐는 거야. 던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온 이 던전의 포맷은 이천 년대 어, 아까 가장 불소랑 많이 닮아있다고 얘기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발전된 부분을 찾을 수가 없다는 거야. 왜? 패턴이 내가 보기에도 어렵지가 않아. 어, 그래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어, 그런 피씨 게임의 패턴들, 오히려 모바일 게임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들이다 라는 생각을 하니까 높은 점수는 못 주겠다는 거지. 하지만 뭐 여러 명이 모여서 같이 플레이를 하면 재밌을 것 같기는 해. 하지만 점수로 따지고 평가로 따지면 어, 이게 진짜 굉장히 잘 만들었다, 패턴 잘했다, 오 이거 좀 기대된다, 이 정도는 아니라는 거야.